이 계단 지옥도 한 번 더 보여줘봐.
요거?
진짜.
요건 지옥이 아니야. 뛰어.
어?
그거 너 자전거 한번 타고 와.
나 근데 양말도
아니 집에서 너 간 거 아니야? 너 어디? 아니 그럼 올 때 편의점에 갔다 왔으면 안 됐어? 굳이 여기 와서 양말을 찾아야 돼?
이렇게 나만 화내?
아, 또.
트집이 왜 잡혀? 막 완벽하게 오면 되잖아.
지겨워. 내가 완벽한 사람이 아니니까. 완벽하면 내가 신이지 사람이냐? 근데?
그래, 저 편의점 있다. 뛰어.
빨간불이야.
맞지?
아, 그래.
전화 오는데? 가까이, 이거 빨리 와. 이쪽 더 앞으로 와.
어디?
더 앞으로 좀 더 와. 왜 안 와? 기다리고 있잖아. 빨리. 와!
아, 놀라라. 야, 하지마, 이런 거.
이건 타겠지.
아.
아니, 그니까 내가 이거를. 여러분!
야, 좀 닫고 타.
아, 난 처음 타는 거잖아.
뭐 이렇게 발로 타지, 뭐 쟤는 입으로 타서 짜증난다니까. 그러니까 대가리 피 좀 나도 된다고 원래 그러면서 배우는 거. 어? 발 떼고, 가! 움직여!
어? 야.
와, 나 합의금만 좀 줘봐. 내가 날라가기 존나 할 수 있어, 그냥.
여러분 합의금 펀딩 받습니다.
그러니까 일자로 내가 이렇게 했잖아.
어.
그렇지.
발 움직여, 발 움직여. 발 내리지 마. 한 번 올리면은, 아, 난 죽어도 된다 생각하고 발을 돌려.
발을 이렇게 돌려, 앞으로.
우리가 죽을 것 같거든, 지금? 이거 안 쓴다고.
자, 너 이거 써. 너 이거 머리통 깨질 수도 있어.
너 왜 쓰는지 알아?
왜?
자전거 하라는 게 아니라,
아, 진짜 아파, 이 개새끼야. 나 이제 저 새끼 순종할래.
닥치고 타면 진짜 이해하겠거든? 오, 아, 오. <laughs>
나, 오, 나 탄다. 나 좀 탄다. 어, 된다.
뭔데? 뭔데? 이 정도 조금 오래 타긴 했는데?
나 되는 것 같아.
이게 얘한테 이게 너무 좁아 지금.
어. 그래, 내가 말했잖아. 튼다 가면 할 수 있다니까?
큰데 가면 한다니까.
나중에 큰 사람이 돼서 해. 이거 내려놔. 가자. 뛰게.
아니야, 한 번만 더 해볼게.
가자, 씨. 지랄 옆차기를 하네. 저러 내 자전거는 여기 하루 종일 세워두고 아무것도 못했잖아, 진짜. 그래서 그런지 어제 요 운동복 입고 왔잖아.
어.
그래서 그런지 파격적으로 입고 온 것 같아. 그래서 쟤는 민폐야, 진짜.
오늘도 입고 왔어, 안 해? 아까 입고 오라며.
내가 언제.
아까 어제 그 운동복 입고 와 이래가지고 내가 빨았는데도 그거 다 안 말랐는데 지금 젖었는데도 입고 왔는데 다 지금
그래서 덜 말랐는데 입고 왔구나.
아,
어쩐지.
젖어있어.
야.
아까 입고 오라 했잖아.
그런 걸 왜 말해, 자꾸 일일이 다? 그런 거? 어? 사실대로 방송할 거면 뭘 리얼로 네 방송해, 그냥.
방송인이 리얼리티가 있어야지.
방송.
죄송합니다, 대표님.
박만식님 별풍선 1004개 감사합니다.
와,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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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식아.
만식씨 안녕.
안녕하세요.
우리 형 고마워.
야, 나도 좀 롤 껴줘, 같이.
롤 안 한다며 이제.
아, 좀 빠져, 이씨. 지금 소대장.
나한테
영업.
너한테는 왜 그러냐고?
응.
너랑 친해서 그렇지. 둘 다 갈 거야?
카카오 스토리 갬성. 어.
아씨, 나도 가고 빨리 갔다.
<laughs> 참, 거울 보고 놀랬나 씨. 나도 그냥 갔다 오게 나도.
오빠 와.
먼저 가고 있자.
아, 그래, 그래.
또 뒤에서 또 먼저 출발하는 게 낫지.
또 맞아, 맞아, 맞아. 맞아. 버려, 버려, 버려. 은지, 지효.
같이 가지.
이 계단 지옥도 한 번 더 보여줘봐.
요거?
진짜.
요건 지옥이 아니야. 뛰어.
야, 나 첫날에 나 저것보다 심했어. 그치?
나 씨. 왜 느려?
아, 아니 다리가 터질 것 같아.
어? 1등 다야?
해주면 다 해야지. 우리 이러면 물 없을 것 같은데?
가자. 근데 무슨
어디가? 오빠네 집에서 씻고 나오자 그럼. 아니면 어떡해.
집을 몇 번 오다 가다 보니까 진짜 지집인 줄 아나 이 새끼가.
아니, 옷만 씻고 나가자고.
휴게소. 그 밥집 아니었어? 얘네 집 밥집이잖아.
아, 거기 밥집이잖아 원래.
아, 공깃밥도 먹어야 돼.
오빠 다 먹은 거야, 한 공기?
어.
오, 아, 한 개만 더 시켜봐, 공깃밥. 아니, 난 조금만 먹을 거야, 진짜.
아, 제가 한입 충하지 말고. 어, 맛있어.
오빠 아니라서 내가 그냥 답장할 수 없어서 안 한 거야, 오빠?
그치? 아, 나 하나 시키라고 좀 제발.
뭐? 아, 한 입만 먹어볼게. 아, 아니, 나 진짜 한 입만 먹어보고 판단할게.
아, 씨발 일부러 이래, 아.
오빠 집게 줘봐. 아, 안 뺏어 먹어. 아, 치사해.
이거 치사해 먹어.
이거, 아, 집게 달라고 이거 타잖아. 이모님!
야, 집게 달라. 다 탔잖아.
나 둘이 너무 급하게 먹으니까 말을 할 수가 없어.
뭔 소리야, 나 삼겹살 지금 나 두 개인가밖에 안 먹었어.
뺏길 것 같아. 아, 진짜?
어. 비냉 하나만 더 주세요.
아니야.
아, 왜? 아, 이거 양이 얼마 모자르다고. 네가 뺏어 먹어서 그러잖아.
아, 나 안 뺏어 먹었어. 언니가 한 입 먹고 오빠 나 주지도 않았잖아.
내가 한 입 줬어.
나는 안 줬어. 와, 진짜.
단식원 탈출하는 것 같아. 먹는 걸로 싸워. 운동 잘해놓고. <laughs>
난 이제 조금 배 탔으니까 내가 꿀게. 아, 진짜 집중할게.
김치가 없어.
김치 있어요, 그거.
줘봐. 아.
아, 맞는데. 말 싫어.
여기다 그냥 팍팍 깔어.
알았어.
아, 진짜 안 맞네. 펼쳐, 펼쳐, 펼쳐.
아니, 근데 왜 이렇게 나한테 지금 짜증을 내? 나한테 오빠 다이어트 스트레스 나한테 풀려.
네가 만만하니까.
냉면? 저희 잘 먹죠? 엄청 잘 먹죠?
대식가야, 대식가. 씨름 선수가 치는 거.
이건 여잔데.
네.
씨름 선수라.
괜찮아.
내 몸을 먹었대잖아. 때려가지고. 맛있지?
와.